인산 김일훈 선생의 활인구세 정신을 계승하여 자연에서 찾은 건강을 고객에게 전하는 기업입니다. 첫째, 활인구세. 활인구세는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이롭게 한다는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몸에 좋은 것을 차별 없이 모두와 나누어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인산 헬스케어의 경영철학입니다. 활인구세는 단순한 나눔을 넘어 모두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기업의 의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인산 헬스케어는 활인구세 정신을 바탕으로 오롯이 고객의 건강에만 집중하는 기업을 지향하며 건강한 세상을 향한 여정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입니다. 둘째, 인산의학. 인산 헬스케어는 김일훈 선생이 창시한 인산의학에 근거한 원방을 중심으로 한 엄선된 제품만을 고객에게 전합니다. 인산의학은 자연의 이치와 전통적인 의학적 지혜를 결합하여 인체 스스로의 치유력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둔 김일훈 선생의 의학 철학입니다. 인산 헬스케어는 이러한 인산의학을 바탕으로 인체에 유익한 성분만을 엄선하여 고객에게 전달하며 자연 친화적인 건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셋째, 자연치유. 자연 천연물의 좋은 약성을 포함 올바른 섭생을 통해 내 몸 안의 의사를 깨워 진정한 자연치유를 추구합니다. 바른 섭생과 자연치유는 현대인의 생활 습관 속에서 잃어버린 건강의 균형을 되찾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인산 헬스케어는 자연 천연물의 탁월한 약성에 기반한 인체의 본연의 회복력 증진을 위한 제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중요성을 전파하여 누구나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고 자연 속에서 치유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